3부에서 돌아오는 타요타요입니다. 저희가 오늘 1부랑 2부 시간이 굉장히 길어서 3부에 제가 버스 운행하는 건 못할 것 같아요.
네.
시간이 한 25분밖에 안 남았어요.
아이고, 죄송해요.
그러니까 진작에 서른 쳤어야지.
나도 그런 적 많아. 나도 못한 적 많아.
못한 적 있어요? 그래? 근데 그래서 저희가 뭘 할 거냐면은 2대2 아까 했던 거 있죠? top 1명, mid 1명, 그리고 top 1명, mid 1명 이렇게 2대2를 하는 거예요.
아, 좋아요.
그래서 뭐 죽으면은 다른 라인으로 지원을 갈 수 있어요. 죽이면은.
그쵸.
대충 룰은 그렇습니다.
룰은 CS 100개는요?
여러분들 그것도 룰이죠.
100개도 룰로 추가되나요? 네, CS 100개 먹고 먼저 이기는 조건이 먼저 타워 밀거나? 근데 저희가 궁금한 게 있는데 top 타워, mid 타워 있잖아요.
네.
그럼 둘 다 부셔야 되는 건가? 아니면 하나 부셔도 이기는 건가요?
하나 부시면 그 라인 이긴 거지.
그러면 두 개 다,
top이 이겼잖아. mid로 왔죠. 그럼 mid 라인에 이기는 조건을 성립시켜야지.
그러면 two 원딜 하면 되지 않나? 아무튼 여러분이 작전 여러분이 짜시는 걸로. 그리고 저희 이기시면 문화상품권 드리고 10,000원짜리 하나 드려요.
그렇죠. 여러분들 많이 신청해주시면 감사할게요.
네.
지금 신청하시면은 저희가 바로바로 초대해서 같이 게임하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타요타는 생방송이기 때문에 지금 바로 신청해 주시면 저희가 사연, 문상 없다고 합니다. 첫 게임은 있었는데 지금은 없다고 하네요.
예, 지금은 없대요.
죄송해요. 없다고 합니다. 그냥 재미로 하는 거니까 오실 분들은 사연 남겨주세요.
사연을 많이 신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까 사연 신청한 사람 되게 많았잖아요. 방송. 그쵸?
네.
5대5 하셨던 분들, 그런 분들 같이 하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한 번 참여했던 분들도 참여할 수 있으니까 많이 신청해 주세요.
그리고 아까 선정되셨던 분들은 비밀 댓글로 그 연락처와 이름을 남겨주시면 선물 지급되니까요.
네, 맞아요.
꼭 남겨주시고요. 사연을 많이 많이 신청해주세요. 뭐야, 승급전
그러니까 보신 분들 막 보면은 아, 저렇게 극혐인데 나도 이길 수 있지 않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들어오세요. 내가 빵태원으로 창 꼽아줄 테니까 빨리 와오세요.
판테온 밴하시면 괜찮습니다.
밴 있어요?
밴 없어요.
없죠. 밴하지 마세요.
<laughs>
나 빵태원 할 거거든?
판테온
자신 있는 분 오세요. 내가 진짜 내 입롤 하시지 마시고 오세요. 내가 죽여버릴 거니까.
난 뭐하지? 나는 진짜 다 자신 있어. 아, 왜 이러지? 이런 자신감.
내가 채팅 얼핏 봤는데,
미친 자신감 진짜.
좋아요. 진짜 나도 자신 쩔어, 진짜.
오, 저기 사연 있네요.
사연 어떻게 신청하나요? 여러분 사연 신청은 저희 보시면
제천 공유 꼬꼬가님 이렇게 있네.
네, 저희 사연을 네이버에다가 롤 헝그리 해주시고 그리고 필수 게임 들어가셔서 롤 리그오브레전드 누르시면 저희 타요타요 게시판이 있거든요.
뭐지? 아하.
거기 들어가시고 회원가입 하셔야 되는데 회원가입 1분도 안 걸립니다. 진짜 금방 하거든요. 회원가입 하시고 신청하시면 돼요.
그렇죠. 이분 초대해볼까요, 바로?
네.
아까 저한테 버스 타고 싶으셨던 분들 초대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어차피 방송을 보고 있으실 거기 때문에.
저희가 확실히 5대5 하니까 재밌는 것 같아요. 아까 전에 5대5 했더니
제천 룰루에 도전합니다. 한번 보죠.
저희가 내일은 쉬기 때문에 오늘 하시면 다음 주에 보거든요. <laughs> 근데 나는 진짜 솔직히 이런 거 하면은 있잖아. 좀 실망스러운 게 뭔지 알아요? 저는 이거 하면 아니, 저 못생긴 사람은 모르겠는데 저 진짜 실망스러운 게 뭔지 알아요?
누구냐 이거 지금? 어? 네? 뭔데요?
전 이거 하면은 진짜 막 화장 진짜 막 공들여서 해주려 했거든?
네.
저게 뭐야.
아니 시간이 없는 걸 어떡해.
여기서 하면 되지 이렇게. 아쉬워. 다음, 그러니까 아예 할 거면 자리에서 입지 말고 다음 주에 입고 오는 걸로 하시죠.
그래요. 잔나 입고 오세요. 잔나 입고 오신다고 합니다. 다이아사 꼬꼬가 누군지 알 것 같아요.
아니, 나 안 할래, 안.
꼬꼬가 초대드리고요. 아, 조금만 글을 내려보시면 저게 뭐 있어요. 게시물 신고하기가 있는데 그거 신고 좀 해주세요. 인간이 아니네 저거. 게시물 신고하기가 있습니다. 이 게시물 신고하기라고 위에 있거든요. 아래 있나? 위에 있나?
어딨어?
위에 있을 거. 아까 봤어요 제가.
헉, 애쉬 업그레이드 된대.
저기 있다. 이 게시물 신고하기.
<laughs>
신고감이야 저거는. 그리고 나머지 한 분을 또 이렇게 해야 되는데 들어오세요 빨리.
초대가 안 왔는데요?
초대를 안 했어요 제가?
아, 저 다른 아이디 올게요. 여기 아이디가 없어서.
아. 2대2 내전 신청합니다.
한 분.
보죠. 꼬꼬가님은 모르겠고 정현님은 개털 자신 있습니다. 물론 꼬꼬님도 이길 자신 있지만 말 같지도 않은 소리 하고 있네 지금.
아, 얘 초대해, 얘 초대해, 얘 초대해, 얼른. 야, 죽을래? 초대해, 빨리. 죽는다, 진짜, 너.
아이디가 뭐죠? 아, 도발 지리고.
더킹! 더킹 좀 하시네.
<laughs> 더킹. The King of Game. 초대 드렸고요.
네, 지금 저 초대해주세요.
초대했습니다.
나 신청 왔어.
빠르게 빠르게
누구시지? 네, 빠르게 저희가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뭘 하지? 뭘 하는 게 좋을까? 일단은 Q를 돌렸고요. 더블 클릭 해봤어요. 화면.
뭐하지? 뭐가 1대1 좋지? 내가 진짜 요새 되게 괜찮다 생각하는 챔프가 있거든요?
뭔데요?
이거를 하면은,
1대1에서? 1대1에서 과연 그게 좋을까요?
아니, 이게 딜감이 되게 세거든.
1대1인데? 개 턴다고 하시니까 저도 개 털어 드려야죠.
내가,
내가 뭘로 개 털어주지?
근데 이거, 저는 근데 이거 자신 있거든요. 예전에 해가지고.
꼬데카이죠?
아니, 1대1인데?
1대1 뭐 이거 해도 괜찮지 뭐.
나도 1대1 것도 괜찮은데?
꼬데카이저 아니면 바루스? 루시안?
저는 이거 자신 있습니다. 저는 스킨까지 있어요.
저는 루시안으로, 케이틀린으로 가겠습니다.
뭐 할까?
제가 또 저희 PD님이 월요일 PD님 바뀌셨어요. 바뀌셔서 잘 모르시겠지만은 제가 1대1 거의 킹입니다. King of king.
제가 이겼잖아요.
왕 중에 왕.
이겼잖아, 내가.
이겼다고요? 언제 이겼어요?
응. 서머에 이겼잖아요.
2대1?
어.
2대1이잖아 그거는.
2대1도 이길 자신 있다며.
1대1 거의 다 이겼어 나는. 뭐 갱제도 이기고 뭐.
아니, 근데 1대2가 2가 있잖아. 우리 PD님 있잖아. 우리 브론즈 PD님이랑 남네?
브론즈 PD님은 사람이 아니다 이건가요?
<laughs> 아니, 그게 아니라 나랑 PD님이랑 합쳐도 뭐 이겨야 되는 거 아닌가요?
퀸 나왔어 퀸.
저 남자친구 없어요.
아니 제가, 아니 여러분, 제가 뭔가 말씀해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 저분 아이디가 꼬꼬가시잖아요.
응. 야, 뭐야. 꼬꼬가 있어. 저 뭐야? 누구야?
그러니까 아이디가 꼬꼬가시잖아.
뭐야, 저 사람 학생이야?
그러니까 저희 방송의 매니저예요.
님 욕먹지 않아요, 랭게임에서? 아니, 잠깐만.
매니저분이신데,
매니저인지 알겠는데, 랭게임에서 욕먹을 것 같은데?
그니까 내가
조사에
어머.
꼬꼬가 왜 다이아 4에 있음?
그러니까, 꼬꼬가 나 저 미친 졸라 못하네.
꼬꼬가 이 새끼 존나 못해졌네 막 그러더라고.
BJ 프로게임 하면서 졸라 못하네. 진짜 극혐이네. 무슨, 꼬꼬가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여러분들 그 저 아니면 저 다이아 꼬꼬가 아니에요.
나가 죽어 막 이러면서.
저 마스터 챌린저예요.
매니저분이라고?
네.
랭게임 하면 진짜 욕먹겠는데요?
바짝 추적 중.
아, 저 뭐 요즘 욕먹고 있더라고 막.
아, 이게 다이아에서 다 하면 그냥 잘하면 바보.
나 왜 bottom 왔지? 나 왜 bottom? 아니, 나 왜 여기 와있지?
그러니까 다이아에서 그냥 저냥 하면 욕 안 먹는데 다, 꼬꼬가 아이디 꼬꼬가시잖아.
응.
그럼 욕 먹지.
아, 내 맨날 bottom 가다 보니까 아무 생각 없이 그냥 bottom 눌러놓고 가만히 있었네.
제가 놓친다고요? 절대 그럴 리 없죠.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원래 못하잖아 꼬꼬가 이라고 하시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야, 빨리 이대 들어와. 빨리. 너 누구야?
내가 top 갈까?
난 추격전이 좋더라.
99개는 다 내 거? 어? 깎아도 되고 전 상관없어요. 미드 갈까요, 제가?
Top에서 한번 열심히 해보세요.
왜 이렇게 불편하지?
아, 근데 르블랑 룬이 장난 아닌데? 골드가 맞아?
모자 마술 보실래요?
눈 뭔데요? 나 그럼 누구야? 나 퀸이야? 잠깐만, 나 바꿔주세요. <laughs> 바꿔줘야지.
퀸이라고요? 바꿔달라고? 알았어, 바꿔줄게. 바꿔줄게.
나 엘피룬이야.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바꿔줄게, 바꿔줄게.
노래 바꿔드릴까요?
뭔 소리야 이거?
스킨.
얘한테 나온 노래예요?
아까 뭐 어떻게 바꾸더라? 아, 이 노래가 좋아.
오, 좋습니다. 1대1인데, 아, 지금 못 가요, 우리.
나 지금 못 가는 거죠?
시청자분들도 지금 못 갈 겁니다, 아마.
시청자분들 지금 못 가는 거죠?
모르겠어. 시청자분들은 집에 갈 수 있나요? 오.
대비를 해두는 게 좋을 거예요.
<laughs> CS 드시지? 사칭 꼬꼬가.
이 일에 적합한 물건이 있죠.
톡! 오! 다음번에 갑니다.
아, 근데 드래곤에 CS 안 먹어도 되는데 내가 왜 이렇게 열심히 먹고 있지?
조사해보도록 하죠.
<laughs> 지옥을 보여드리죠.
어?
사칭에겐 지옥을.
제가 놓친다고요?
톡!
절대 그럴 리 없죠.
좋아요. 내가 진짜.
톡! <laughs> 사거리 재는 게 장난이 아니겠지.
아,
이제 달려볼까요?
아마 느껴보지 못했을 거야.
눈을 공격해봐요. 빵!
아이씨.
헤드샷.
이거 집에 아예 못 가요? 우리?
저희요?
네.
못 가죠.
CS 왜 먹어, 나? 못 먹어요.
CS 먹어야 CS로 이기지.
시간은 없고 악당은 많고
응?
어?
와! 죽었어! 야, 빨리 죽여야 돼, 탑! 죽었어!
죽었죠.
뭘 죽었잖아!
<laughs> 죽었죠.
귀여운 척하고 있어.
죽었죠. 죽었죠.
저분 골드 아니었어요?
몰라. 갑자기 원콤에 죽었어.
정의의 방청을 만나보시죠.
역시야, 뭐, 역시야. 못할 수도 있지. 야, 한 방에서 기회 주면 안 돼.
어, 왔다.
윗공기는 좀 어때?
야, 또 하면 안 돼? 빨리 끝내요. 다음 판 하게. 빨리 죽어버려, 그냥.
바짝 추적 중.
나이스!
<laughs> 빨리 다시, 다시, 다시. 내가 rematch해, rematch. 아, 똑같은 애들 데려와서 rematch해. 그래서 <laughs> 나 진짜 죽이려고 그러는데? 표정 봐봐.
뭐 했어, 대체?
몰라, 원큼에 죽었어.
대체 왜 죽은 거야?
아, 나 오늘 게임이 안 되는데?
아, 나 물량 안 먹었구나.
빨리 빨리 다시 rematch 하죠.
뭘 리매치야. 우리 또 질 거야. 우린 아마 안 될 거야, 아마.
조용히 안 되게 뭘 안 돼. 포기하지 마. 비록 졌다 하더라도. 아, 저 끝이에요?
저희 마지막, 아니, 저 지금 그때 2대1 지고 또 처음 졌어요. 거의 전적이 한 15승 2패?
아니, 근데 르블랑은 반칙이잖아.
뭐래도 졌을 거야.
아니야, 나 아까 빵태오 쏘겠단 말이야, 빵태오는.
<laughs> 아쉽지만 저희는 오늘 여기까지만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제가 여러분들 뭐 승급 듀오를 해드리지 못한 거는 다음에 시간이 날 때 또 할 수 있으니까요.
네, 오늘 사실은 꼬꼬님이 승리 더 제일 좋으신데 제가 먼저 하는데 늦게 끝나서 아쉽게 됐네요.
그때 기다려 주시고요.
죄송해요. 제가 <laughs> 시간을 뺏어서.
<laughs> 아니야, 우리 그게 길었어.
나는 둘 다 할 줄 알았어.
5대5가 길었어.
5대가 좀 길어서 나는 충분히 할 줄 알고 좀 시간 큰 건데 이럴 줄 알아서 빨리 써줄 걸 그랬네요. 미안해요.
그리고 여러분들 내일은 어린이날이기 때문에 방송이 없습니다. 내일은 공휴일이기 때문에 방송이 따로 없고요. 저희 월화팀은 다음 주에 뵙고요. 수목금팀은 운행하니까 그때 뵙도록 할게요.
여러분, 월, 화, 수, 목, 금 다 같이 많이 시청해 주시고요. 저희 타요타요 다음 주도 많이 사랑해 주세요.
저희는 그러면은 구글 스토어에서 헝그리 어플 다운받으면 모든 방송 및 게임 공략 손쉽게 확인 가능하고요.
가능하고요. 이제
저희는 다음 주에 뵙죠.
안녕. 아쉽다.
안녕.
안녕.
다 지냐 어떡해?
아니야, 첫 판은 이겼어.
다 졌잖아.
헝그리앱TV.